아, 점심도 든든하게 먹었더니 왜 이렇게 졸립냐.
아이고,
아, 어디 쉴만한 데 없나?
아, 너무 좋네.
아, 어? 여기서 쉬면 되겠다.
아, 한숨 자야 되겠다. 아, 쉬려고 했는데 왜 왔어? 아, 진짜.
나도 이제 밥 먹어도 졸려 죽겠단 말이야. 아, 좀 비켜! 아, 비켜봐 좀.
아, 진짜 이거 씨, 아, 편한 건 알아가지고.
아유, 좋은 데는 그냥 알아가지고.
아, 요새 세상이 험해졌어.
와. 와.
자기유서도 없고 경로 우대 사상도 없어지고. 말세다, 말세.
알았어요. <laughs> 잘 쉬어요, 쉬어. 아, 나 진짜.
그래, 나와. 아, 내가 다 세트.
쉬어, 쉬어. 에이, 에이.
봐봐, 옆으로 가야지. 아유, 진짜로. 이 진짜 많이 배워야 돼. 액면은 네가 1등인데.
사실이야!
<laughs> 내가 나이 많잖아.
진짜야! <laughs> 자, 그럼 다 같이 쉬어요.
<laughs>
자, 그나저나, 이 차량 누워있는 이유가 이 차량 찍으시려고 그러는 거죠?
그치. 와, 근데 이 차 진짜로 편하다. 리무진 시트가 적용돼 있잖아.
응.
근데 이 차가 정말로 중고차 시장에서 너무나도 귀하거든.
응. 네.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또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자, 카니발 차량인데 희귀 차량이야.
와. 응, 응.
전국에도 한 5, 6대밖에 안 되는 차량인데 추가 옵션으로 375만원 적용되어 있고요.
네.
자, 이 차량이 뭐냐면요, 카니발. 자, 앞으로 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새끼야!
함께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TV입니다.
와!
저희 킹카TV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100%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들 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도 너무나도 귀한 카니발 4세대 7인승 디젤 모델이고요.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7인승 차량은요, 9인승 차량하고 많이 틀립니다. 자, 2열 시트가요, 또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해외에서 너무나도 인기가 많아가지고요, 전량 다 수입을 해가는 차량인데, 저희 킹카에서요, 정말로 시세 대비 한 500 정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만큼 귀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형이고요, 2020년 8월에 등록된 기아 카니발 4세대 차량이고요. 2.2 디젤 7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375만원의 추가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모니터링 팩, surround view, 스마트 커넥트, 자, 그리고 빌트인 캡, 보조 배터리, 거기에 드라이브 와이즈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 원의 스타일 패키지까지 적용되어 있는 옵션 빵빵한 귀한 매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는요 아주 좋습니다. 자, 58,000km 정도밖에 주행 안 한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고요. 자, 전면 유리 상태는요, 와우, 깨끗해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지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후드잖아요. 와우, 본닛 부분도요 깔끔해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지고 있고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밤에 또 운전하시려면 시인성 끝내주잖아요. 자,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앞쪽으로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 기능, 자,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차선 유지까지도 해주는 아주 영리한 드라이브 와이즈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전면부에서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자, 카니발 4세대 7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그럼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7인승 디젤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을 보고 계시고요. 정말로 자신 있는 금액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휀다 부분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타이어에 돈 안 아끼시는 분들이 차 관리도 아주 잘 해주십니다. 자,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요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음집 보여지고 있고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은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와우, 문콕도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커터까지 외관 상태는요 따봉, 이 한마디면 끝날 것 같아요. 외관 상태는 너무나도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차량 auto sliding door 적용되어 있고요. 또 브라운, 새들 브라운 색상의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야, 진짜 카니발 중에서도요 이 새들 브라운 색상이 인기가 가장 많거든요. 자, 옵션까지도 너무나 빵빵한 차량이고요. 자, auto sliding door는 모터 소음이 있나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요. 모터 소음 없이 아주 부드럽게 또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1년형 카니발 4세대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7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은요, 리무진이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또 실내 리무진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한 번 말하는 게 아니라 두 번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귀한 차량이에요. 7인승 모델은요, 진짜로 중고차 시장에서도 흔한 매물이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워낙에 이제 수출이 잘 나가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는데, 저희 킹카에서는요, 내수 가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만큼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3열에는요, 측면부로 약간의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요새 이제 차박이나 캠핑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물건을 적재하시면서 약간의 흠집 있다, 꼭 이 부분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3열은 다 시트가 접혀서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물건을 적재를 하실 수가 있고요. 3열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열 시트 상태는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 봤을 때는 거의 3열은 크게 많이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또 이제 3열을 폈을 때는 좀 안쪽으로 또 물건을 적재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앞도어 쪽은 문콕도 안 보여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너무 와우, 차가 엄청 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콕 하나 안 보여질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딱 이 타임에요, 앞뒤 교환 해주시면은 더 오래 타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휠 상태 역시 주차 흠집 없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는, 자, 귀한 매물 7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야, 사고도 없어. 뭐 누유되는 것도 없어. 근데 시세보다 500만원 저렴하대. 그럼 무조건 사셔야죠. 그만큼 킹카에서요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가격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75만원에 추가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카니발 4세대 7인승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우선은 7인승 차량이 가장 틀린 점이 뭐냐면요, 2열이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허벅지 받침까지 다 전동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좀 생략하도록 하고요. 이렇게 다 모든 게 전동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진짜 편해요, 이 7인승 차량이. 거기에다가 새들 브라운 색상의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원터치로도 다 가능합니다. 시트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 원터치로 다 가능한데 약간 생략하기로 하고요. 자, 거기에다가 이렇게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2열까지 열선 통풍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220V 인버터, 그리고 10V 시거째 적용되어 있는 모습. 2열 공조장치는 자, 이쪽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뭐 실내 상태는 그냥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트도 아주 빵빵하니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정수리 너무 시원해요. 에어컨 바람 너무 시원하게 나와 있고요. 당연히 후석 대화 모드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수리 시원해요. 1열로 함께 이동하시죠. 함께 가시죠. 오, 시원해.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자, ambient 이쁘게 나오고요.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자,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운행하실 때 또 고품격 사운드로 또 음악 감상하셔야죠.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차선 이탈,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 도어 제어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날씨가 요즘 무척 더워졌습니다. 자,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오, 실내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뭐 대시보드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야, 제가 계기판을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 왜 깜짝 놀랐는지 아세요? 형님들 중고차 구입하시면서 이렇게 주행거리가 556km까지 <laughs> 주행할 수 있는 기름 들어있는 차 보셨나요? 야, 기름 엄청 많은 게 많이 들어있고요. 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58,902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부분도 다 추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거고요. 당연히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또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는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자, smart cruise control 기아의 드라이브와이즈 적용되어 있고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앞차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드라이브와이즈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드라이브와이즈 적용되어 있으면 보험료도 10% 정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운전하실 때 재미있게 운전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전차주님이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나 봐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빌트인 캡 보조 배터리 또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유보 적용되어 있어서요. 또 유보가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은 여름철 같은 경우는 엄청 뜨겁잖아요. 막 일 보고 이제 차를 딱 탔는데 차 안이 더 더워. 그럼 짜증 엄청 나잖아요. 그럼 부부싸움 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럴 때를 위해서 원격으로 딱 시동 걸어 놓고 이제 환경을 맞춰 놓는 거지. 시원하게 여름철에는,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부부싸움 횟수를 줄일 수 있다. 센스 있는 남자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누님들이 오셔가지고 이거 꼭 확인하시더라고요. 자, 이 차량 유보 적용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깔끔해요. 뭐 센터 fascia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이렇게 12.3인치 미디어 창 나오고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엄청난 기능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원되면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 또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 돼요. 70점 이상이면 보험료 8%, 100점일 때는 무려 15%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형님들, 누님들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요거 또 좋은 정보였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거 에어 벤트 적용된 에어컨은 진짜 시원하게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2 스피커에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어서요. 장거리 운행하실 때 고품격 사운드로 또 음악 감상하시면서 안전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dual auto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또 패밀리카답게 공기청정 모드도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공기청정 모드 실행을 해가지고요, 이제 실내, 차 안에 실내가 공기가 나쁘다, 뭐 옆에서 방구를 심하게 냄새나는 방구를 꼈다 그러면은 가끔가다 이 창문이 내려요. 아, 냄새 고약하고. <laughs> 그러면은 요거 참 고장난 줄 아시고 또 전화 주시는 형님들도 계시는데, 그게 정상적인 동작을 하는 겁니다. 공기를 이제 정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야, 차가 영리해졌어. AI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USB 충전 단자 2개 적용되어 있고요. USB 포트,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자, 다이얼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먼저 후방 카메라 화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sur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각도 조절하셔가지고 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방 카메라 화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around view 같은 경우에는 있다가 없으면 너무나도 서운한 옵션이거든요. 왜냐면 차도 크기 때문에 뭐 좁은 골목길이라든지 주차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때 또 거기에 맞게 계기판도 이쁘게 변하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전자 parking auto hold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운전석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 열선, 전방 센서, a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auto and stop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공간 안쪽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rmrest 안쪽 공간도 뭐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의 4세대 카니발 7인승 2.2 디젤 시그니처 등급이었고요. 야, 진짜로 귀한 차량입니다. 제가 계속 귀하다 귀하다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매물이 없어요. 그만큼 또 수출로 비싸게 나가기 때문에, 자, 저희 킹카에서요 너무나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썬루프 빠진 완풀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차 가격은 4,800만원 정도 하던 차량이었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형이고요. 2020년 8월에 등록된 기아 4세대 카니발 2.2 디젤 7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375만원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와이즈, 서라운드 뷰, 그리고 실내는 새들 브라운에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2열은 또 리무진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아주 귀한 7인승 모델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자, 카니발 4세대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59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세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세 한번 찾아보면 저놈이 거짓말을 하는지 진실을 말하는지 딱 보시면 나올 거예요. 시세보다 적게는 200, 300만원 저렴하고요. 갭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뭐 500에서 700만원까지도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매물도 없는 차량이고요. 저희 킹카에서 저렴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카니발 4세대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